자네가 이길 것 같아. 고기보다 빨리.
근데 이렇게 만들었는데 결과물이 너무 맛있으면.
아, 그럼요. 그럼
너무 맛있어. 어이.
아니 뭘 저거 지키고 있어. 들어가서 세수라도 하고 나와.
미소를 짓고 있어요, 미소를.
이런 건 심리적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네, 범죄 심리학 우리 소장님 어떻게 이분은 누굽니까?
예, 전대미문의 엽기적인, 전대미문의 엽기적인
요리사.
엽기적인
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정성인가요? 미친 건가요? 미친 건가요?
정성인가요? 그냥 광인인가요?
잘 되라. 맛있어져라. 잘 되라.
그렇게 좋아? 연기를 맞으면서 정말?
맛있어져라.
나는 이 영상이 공포스러운데.
진짜?
뭐야?
아, 네 차례 연구 끝에.
실패를 많이 했어요.
고기 거리.
아이고, 한 달 전부터?
야, 진짜 저거 다 직접 만드셨네, 저걸.
만들고 있어.
야, 이것도 소연 씨가 다 찍어줬네.
와.
아유.
아, 향도 좋고 다 좋은데 아, 불이 좀 약한 것 같은데? 2시간이 아니라 3시간, 4시간.
3시간, 4시간?
아, 불이 너무 약해. 여기 10시 반에 도착해서 지금 4시간 반이 넘었네요.
아이고.
4시간 반 만에 지금 이렇게 고기가 됐습니다.
기름 쪽 빠져서 맛있긴 하겠다.
탔어.
아, 너무 탔다.
너무 탔어.
아이고.
더 익혀야겠어. 겉에만 많이. 다시 연구해볼게.
와, 화이팅!
대단하다, 대단해.
아니, 이게 무슨 편스토랑이야. 나는 자연인이다.
저렇게 좋아?
맛있어져라.
와. 오늘은 됐을까요?
오!
안 탔어.
뭐야, 이게 뭐야?
저 기름이 네, 막았어요.
막았구나, 타지 않게.
그걸 만들었어요.
중간에 타지 않도록 불길을 막을 수 있는 걸 만들었구나.
기가 막히다.
야, 저 빛깔 봐봐, 빛깔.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육즙 봐.
겉에 빛깔 봐봐요. 와.
항아리 바비큐 장인이 돼서 나타났어.
이야. 저거 특허 내겠는데?
그러게요. 정성 장인 위에 있는 정성 광인 맞습니다.
장인으로 모자라네.
드디어 5차례 시도 끝에 성공한 화분 바베큐 어머니께 선보입니다.
에? 어?
어머니 잠드셨어.
아우, 다 됐어?
자고 있었어?
너 기다리다 지쳤어.
아, 이거 어떡해.
궁금하다, 어떤 맛인지.
냄새 맡아봐.
좋아, 좋아.
어?
좋아.
무슨 냄새 나?
고기 냄새지.
아이고.
어머니 티시군요.
티다, 티.
자, 잘랐을 때 이거 써야 되는데. 자, 과연.
중요한 순간.
그러니까 아내가 익어야 돼.
자, 과연. 자, 우리 상우 씨.
완벽하다.
육즙이 막 육즙.
이거 훈제고기 전문점 비주얼이야 이거.
야, 해냈어, 해냈어.
성공했네.
다 잘라줄까? 뜨거, 뜨거.
맛있겠다. 진짜 겉바속촉.
어때?
아, 진짜 맛있네. 아우, 진짜 맛있어.
눈물 날 것 같지 왜?
잘해. 이게 될까 싶었는데 정말 잘 됐네.
숯불 뭐 이렇게 향이 많이 나잖아.
그리고 이제 기름이 빠지니까 아주 좋아.
기름이 빠지니까.
이상하게 더 고소다. 버터 발랐어?
아니.
버터 발랐어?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
소금만 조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이제 정성광인 상우 씨의 요리 매력은 이거예요. 정성 끝에 이렇게 위대한 요리가 탄생을 합니다.
정성이 만든 기적이네.
아.
상우야. 이게 엄마도 맛있지만 우리 아빠는 더 맛있을 것 같아.
아빠 고기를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빠 좀 갖다 주자.
이거?
아이고, 진짜 사랑 대전이다.
이제 장모 장인은 안 줘. 외할아버지도 좀 싸다 드려.
그래.
아,
이게 많이 했잖아. 많이.
아, 요걸 딱 이렇게 싹 세팅하고.
그치, 또 나무 도마에 또 아유.
빛깔 죽인다.
미쳤다.
빛깔 끝내준다.
미쳤다, 미쳤다.
저거 이제 겉절이하고 먹으면 최고야.
와, 미치겠다.
아, 나왔어, 겉절이.
겉절이.
그렇지.
지금 그 국.
국? 아, 또 국?
아니야, 그냥 드세요.
아, 미리 끓여놓은 게.
아, 그래, 끓여놨어?
국은 이제 미역국 끓였는데 제주도 스타일로.
뭐지, 뭐지?
전복을 엄마 듬뿍.
전복까지. 아, 전복.
저 좋은 전복을.
야, 미역국에 전복을 아낌없이.
성게알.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아유, 이건 맛있지. 와, 두 판.
아, 성게알
두 판. 네, 두 판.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서 아끼지 않고 넣습니다.
완전 오늘 몸보신이네.
액젓을 조금 조금 늦게. 난 이거 좋아하는데 홍게 맛 액젓을 조금 넣었어.
홍게 액젓 들어가면 맛있죠.
네.
맛있지.
또 확 올라가죠, 감칠맛이.
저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 개운하게 감칠맛 나.
맞아.
맛있겠다.
제주도의 맛이죠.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게다 총각김치랑 막. 어머, 어떡해.
와, 많이도.
오래 참으셨습니다, 어머니.
겉절이랑 같이. 와.
이야.
보양식이다, 보양식.
먹어봐.
어, 잠깐만.
잠깐만.
또 잠깐만.
뭐죠, 잠깐만요.
이거 한번 찍어서 아빠한테 한번 보내주고. 나 잠깐 뭐 좀 가져올게.
알았어.
사진.
아버지한테 보내드린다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미역국.
그래서 아까 용돈을 생각하고
그렇구나. 역시.
아드님 감사합니다.
읽어봐.
어머. 최고 어머니 상태에서.
와, 이게 뭐야?
트로피야, 트로피.
이게 트로피를 엄마 들어 올려봐.
들어올려?
천천히 들어 올려봐. 천천히.
설마.
우와.
다 가져가야지.
이게 시뮬레이션이었구나.
어머야.
아, 근데 아직까지는 만족스럽지 못한 액수거든요.
아직 5,000원짜리예요.
5,000원이에요, 지금.
뭐야?
이게 끝이야?
끝까지 5,000원이야?
그러면 이거 저기 죄송한데 이거 한 6만 원 되거든요, 6만 원.
어머님이 표정을 못 숨기시네요.
그러니까.
최고 어머니상 대상. 경수.
고마워.
엄마. 이거 물도 먹어줘.
알았어.
쭉쭉 뽑아서 올려봐.
어머머머머.
좋아하신다, 좋아하신다. 많다.
아, 진짜.
끝까지 뽑아야지.
알겠어, 알겠어. 와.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엄마야.
와, 진짜 너무 좋다.
와.
엄마, 그 뭐 묻었어요?
왜요?
어? 손 좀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
티슈, 티슈.
왜? 물티슈.
어머, 또 있네. 또 있네. 우와. 세상에나.
야, 5만 원짜리.
끝났어, 끝났어.
5만 원이 돼야 이제 엄마가 지금.
맞아, 소리가.
아.
작은 것부터 시작.
처음에 살짝 실망을 드렸다가.
예, 중간 기쁨.
우와.
지금 특대 기쁨 이제.
세상에나. 우와, 와, 진짜 제일 좋네, 엄마야. 와.
표정이 그냥 입이 이만큼 벌어지셔서.
엄마야, 와. 세상에.
더, 계속 나옵니다. 더.
와, 진짜.
야야야야야야.
고마워, 아들. 뭐 어떻게 이런 생각을 다 했을까?
야, 진짜 서프라이즈 멋있겠네.
아이, 무슨 뭐 이제 시작인데 뭐.
또 시작이야?
이제 시작인데 뭐. 어? 또 있어?
손에 뭐 안 묻었어?
손에?
응.
안 묻었어.
닦아야지 또.
알았어. 또 좋으셔.
설마 수표 나와?
반지, 반지.
금?
쭉쭉
쭉쭉.
설마 수표 나와?
반지, 반지.
금?
쭉쭉
쭉쭉.
아.
아, 손 닦으라고? 나 또 뭐가 나오는 거야.
밥 먹어야지.
약 올리는 거야? 뭐야? 이게 뭐야?
물티슈였거든. 물티슈. 밥 먹기 전에. 아이 더워.
아니, 글쎄 나도 근데 아닌데 또
어머니가 밑에를 한참 봤어요.
아, 이거 갈 때 챙겨줄 테니까. 밥 먹자고. 이거 잘 챙겨가야 돼.
어, 알았어. 건들지 마. 내가 다 챙길 테니까. 건들지 마. 내가 다 챙길
건들지 마, 다 내 거야.
어머니 너무 귀여우시네요, 정말.
응? 응? 왜요?
왜? 왜?
오늘 엄마가 보니까 너 땀이 툭툭툭툭 떨어지면서 이걸 굽는 거 보니까 너무 진짜 마음이 진짜 아팠어.
아이고 귀여워라.
어, 너무 예뻐.
귀엽다. 귀엽다.
아유, 어머니도 너무 미인이시다.
아유, 정말 정성.
어머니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아들 바라보는 모습이 그쵸?
네.
눈에서 꿀이 떨어지셔, 어머님이.
엄마.
어머.
아.
하여튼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가방은 이 영상 보면 나중에 알려줘. 그럼 내가 한번 구해볼게.
최고의 아들이다.
사랑해. 건강해.